비행기? 비행기 타봤어요. 우리 친구들 비행기 안 타본 친구들 있어요? 안 타본 친구들 없, 없어? 이럴 수가. <laughs> 전사님은 처음 비행기를 탄 게 스물네 살이었어. 해외여행을 처음으로 간 게 스물네 살이었어요. 제주도는 배 타고 갔어요. 근데 전사님이 탄 배가 그 다음 연도에 침몰했어. 세월호라고. <laughs> 그래서 전사님은 이제 저 어떤 배를 보면서 야, 내가 저 배 탔었다 이 말을 못해요. 전사님이 배를 타고 그 다음 연도에 이 세월호 사건이 나서 없어졌습니다. 어쨌든 자, 전사님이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또 스물여섯 살 시간이 지나다가 전사님이 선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선교를 가게 되었는데, 자, 선교를 갔는데, 자, 왼쪽에 있는 사진 한번 봐봐요. 왼쪽에 뭐가, 날씨가 어때 보여요? 엄청 흐려요. 전사님이 이날 비행기를 타려고 딱 갔는데, 와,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거예요. 비가. 비가 엄청 많이 오면 비행기가 잘 뜰까 안 뜰까? 잘 떠요? 야, 너, 너 한번 <laughs> 큰일 날 소리네. 그래, 비행기가 계속 연체되는 거야. 연차되고 막 이렇게 한 시간 후에 막, 어, 막 뜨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뭐 두 시간 지나고 세 시간 지나고 그래가지고 전도사님이 함께 있었던 그 선교팀이 이렇게 딱 있으면서 우리 언제 어, 진짜 갈 수 있을까? 진짜 갈 수 있을까 하면서 계속 새벽까지도 시간이 지나면서도 계속 공항에 앉아있게 되었습니다. 새벽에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자, 그렇게 아침이 됐어요. 아침이 돼가지고 비행기가 뜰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전사님이 이제 배, 이게 비행기가 뜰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간 사진입니다. 그런데 지금 날씨가 어때요? 아직 우중충해요. 아직 막 비가 흐리고 아직 비가 올 것 같고, 그래가지고 전사님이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딱 탔어요. 얘들아, 비행기 탈 때 신발 벗고 타야 되는 거 알지? 어, <laughs> 네? 아, 알고 있네. 이 녀석 비행기 타봤구만. 진짜 타봤네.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응, 응, 다 알고 있구만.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자, 그래서 전사님 비행기를 딱 탔는데 출발을 시용했어요. 그런데 비행기가 엄청 흔들리는 거야. 왜냐, 아직 비가 오니까. 왜? 영화 봤던, 봤나, 봤던 것 같은데. 어쨌든 조용! 자, 아무튼 자, 비행기가 출발하는데 바람과 비 때문에 엄청 흔들리고 막 엄청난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전사님 마음이 어땠을까? 재밌었겠지. 와, 이렇게 주님 만나러 가는구나, 행복하다. 내가 선교하면서 선교 가는 길에 주님께 가면은 주님도 칭찬해 주시겠지 하면서 어? 또 이렇게 갔어요. 근데 옆에 있는 친구의 손을 꽉 붙잡고 이렇게 무서워서 그래서 딱 올라갔어요. 근데 비행기를 탈 때 절대 고도라는 게 있습니다. 절대 고도라고 혹시 들어봤어요?
비행기가 날아갈 때 가장 높이 올라가는 지점을 이야기해요. 자, 그때가 되면 비행기는 어떤 엔진의 도움이 아니라 이 고도를 따라서 최소한의 에너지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절대 고도라는 그 위치에 딱 올라가니까 오른쪽 사진이 된 거예요. 자, 오른쪽 사진을 봤을 때 흐려요, 맑아요? 맑아요. 맑아요. 절대 고도는 우리가 눈앞에 보고 있는 그 구름 위를 이야기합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전사님이 이 창밖을 딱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눈앞에 보이는 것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구나. 비록 내가 봤을 때는 어, 도저히 비행기가 날 수 없을 것 같고 또 흔들리기도 하고 위험해 보이기도 한데, 그거를 다른 각도로 보게 되고 또 나보다 더 나이가 드신 분이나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이 나를 바라보면 다르게 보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전사님이 여러분 나이대를 생각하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 친구들이 숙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들 보면 전사님은 어떤 마음이 들게? 전사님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저때 이 머리로 그때 문제를 풀었으면 백 점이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이 막 더하기 빼기 어려워서 어 막 저번에 어 은호 은호가 전사님 앞에서 숙제하고 있는 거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아, 내가 진짜 내가 다시 이 상태로 돌아가가지고 저 문제 풀면은 진짜 쉽게 풀었을 텐데. 근데 은호는 옆 앞에서 아, 전사님 이거 풀어본 줄 수 있어요? 어떻게 이거 어떻게 풀어요? 이러고 있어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전사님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비슷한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거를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거를 누가 보게 누가 보느냐 혹은 문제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나오는 주인공의 이름은 이사야라고 해요. 이름이 뭐라고? 이사야. 자, 이사야는 하나님이 특별하게 부르신 선지자였습니다. 자, 근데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전하려고 왔어요. 자, 하나님이 뭐 한다고요? 심판. 심판을 한다 했어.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그리고 우리들의 입장에서 심판받는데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속상할 것 같아. 그치? 속상할 것 같고, 어, 심판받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그런 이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야 되는 위치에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사야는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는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죽임을 당해도 되는 죄인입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죄가 너무 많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아, 저는 어떤 벌이라도 받아도 싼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람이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의 죄를 용서해 주시면서 어떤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지 알아? 어떤 말을 해주셨게? 오, 오, 그래, 뭔데? 그 전에 어, 그치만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인데 전사님이 오늘 그것도 하려고 하다가 시간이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뺐어요. 근데 아주 잘 말해주셨습니다. 이 불을 지져서 말 못하게 하셨던 거. 그래서 아주 잘했습니다. 자, 이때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이 어느 곳을 어떤 어디 이름 모를 곳으로 누군가가 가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아, 내가 불러야 되는데 어디로 누구를 부를꼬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사야가 그때 뭐라고 얘기했게? <laughs> 저요? 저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아, 누구를 보낼꼬 했는데 저요? 이렇게 <laughs> 이랬을까? 아, 아니 너 했으니까 우리 재하 그래 뭐라 했어요? 영어로요? <laughs> 영어로 어떻게 했어요? 뭐, 뭐라고? 다시 큰, 큰 목소리로? 와, 부러, 부럽다. <laughs> 저를 보내주세요. <laughs> 그렇지. 자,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그곳으로 보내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만약에 전도사님이 아, 내가 거기 가야 되는데 누가 갈래? 이러면 누가 손들래? <laughs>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친척 누나가 전도사님 집에 진짜 많이 놀러 왔어요. 근데 전도사님이 친척 누나가 오면 진짜 발발발 떨었어. 왜 떨었는지 알아? 무서워서. 왜 무서웠냐면 우리 친척 누나가 오면은 전사님을 진짜 많이 괴롭혔어요. 근데 어떻게 괴롭혔냐면 이렇게 소파에 누워있다가 전사님이 그때 이제 어 그때가 초등학교였던 것 같은데 갑자기 손, 손을 이렇게 딱 합니다. 야, 저것 좀 가져와 이러는 거예요. 저것 좀 가져와래. 티비 앞에 있는 무언가인데 전사님 모르겠어. 그래서 전사님은 그 누님한테 이제 존댓말을 쓰는데 누나 뭐 가져올까요? 이러면 아, 저거 가져오라고. 우리 친구들 맞힐 수 있어요? 못 맞추죠? 거기에 이제 전도사님의 목숨이 걸리기 시작한 거예요. 정말 나쁜 누나였습니다. 자, 근데 그 누님이 세 번째 이야기했어요. 너 세 번째 이야기하면 너 이제 너 이제 세 번째 이야기하면 이제는 말로 안 한다. 이러고 전사님이 이제 막 무서워서 막 바들바들 떨었어요. 그러면서 일단은 뭐라도 가져가야겠다는 마음으로 티비 앞에 있는 리모컨을 가져갔습니다. 싹 가져갔어요. 누나가 뭐라 할게? 갑자기 전사님을 한 대 탁 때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거 말고 저거 가져오라고 이랬어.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떨 것 같아?
마음이 편안해. 아니 그럼 뭘, 뭘 뭔지를 말해주면 안 될까요? 이러면 또 그냥 가져오라고 이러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우리 그 누님이 전사님을 그렇게 괴롭히지 않습니다. 지금 그러면 이제 큰일 나죠. 이제는 전사님이 이제 그 누님이 한 두 배 되는데 아무튼 그랬습니다. 전사님이 그때 그 기억을 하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디로 가라고 하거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뭘 하라고 하는 건 아 정말 두려운 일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도 아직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을 어떻게 될지 당연히 완전히 알지 못하는 상태였어요. 하지만 이사야는 하나님이 아 누구를 보냈고 했을 때 하나님이 부르신다면 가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그곳으로 보내주세요 라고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이 이사야라는 사람이 받게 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소명이라는 거였어요. 자, 뭐를 받게 되었다고? 소명. 자, 소명은 하나님이 어떤 선택된 사람에게 특별하게 임무를 주시는 거예요. 자, 뭐, 무엇을 준다고요? 임무. 그 임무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 그것을 우리는 소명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사야 선지자가 이 소명을 가지고 감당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의 상황을 한번 이야기해 보면 성읍들은 황폐하게 될 것이고, 이사야가 이제 전할 말들이었어요. 자, 황폐하게 될 것이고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갈 거고 토지도 황폐하게 되는 암울한 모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가지고 있던 토지도 이 땅도 십분의 일이 남더라도 결국 그것도 다 사라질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한테 갑자기 가가지고 야 윤정아, 야 윤정아 너 가지고 있는 거 다 없어질 거래 이러면 윤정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안 믿어지겠죠? 이게 뭔 소리야 이러겠죠. 어? 갑자기 전사님이 딱 달려와가지고 어? 야 너 <laughs> 너 부끄러워하니? <laughs> 하윤아, 야 하윤아 너 가진 거 다 없어질 거래 하나님이. 어떨 것 같아 기분이? 잘 모르겠죠? 이게 뭔 소린가 할 거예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비슷했습니다. 갑자기 와가지고 야 우리 땅 다 망할 거래, 다 사라질 거래 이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오 믿습니다 이럴 것 같아요? 그러지 않았겠죠. 방금 우리 친구들처럼 이게 뭔 소리래 하면서 생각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 이후에 근데 또 하나님 저 전사님이 또 찾았어요. 하윤이한테. 하윤아, 하윤아 진짜로 너 가지고 있는 거 다 사라질 거래. 그렇죠? 이 어이없어 하는 표정 짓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도 계속 듣다 보니까 어이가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어이가 없어진 다음에 어떻게 변할까? 화가 나기 시작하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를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핍박하고 또 핍박을 하게 되다가 나중에 하나님이 또 새로운 것을 말씀하셨어요. 무엇을 얘기하냐면 나중에 밤나무와 상수리나무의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어, 좋습니다. 자, 상수리나무와 밤나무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다 잘라버릴 거라고 이야기하셨어요. 다 뭐 한다고? 잘라버린대. 밤나무와 상수리나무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건데 하나님이 다 잘라버린다고 이야기하시는 거야. 하나도 남김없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다 멸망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 끝에 그루터기를 남겨놓을 거라고 하셨어요. 그루터기. 자, 그루터기는 왼쪽에 보이는 나무가 잘려나간 다음에 남아있는 나무의 일부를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이 이것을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 그건 하나님이 아직 기회를 남겨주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 멸망할 거라고 이야기하셨지만 그 안에도 희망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 없애버릴 거지만 그 안에서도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것이다 라는 걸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신 것입니다. 이 그루터기가 있으면 산이 다 잘려나간 것처럼 보여도 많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시 숲이 되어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 그루터기의 역할은, 그래서 나무를 자르고 나서도 이 그루터기를 남겨놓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그루터기를 이야기하시면서 비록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멸망시킬 거지만 결국엔 다시 또 회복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거기에 씨가 있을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자, 뭐가 남아있다고? 씨, 거룩한 씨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룩한 씨는 나중에 예수님을 의미하게 돼요. 이 거룩한 씨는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어떤 한 씨, 어, 한 후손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자녀를 이야기하기도 해요. 이 씨가 계속해서 있을 건데 나중에 이 거룩한 씨를 통해 자라난 어떤 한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거룩한 씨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한다라고 말씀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이 이사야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자, 이사야의 이야기 안에서 우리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눈앞에 있는 문제도 우리들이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에서 하나님은 멸망할 것이고 다 자르실 것이고 결국엔 다 무너질 것이고 황폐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안에 희망이 담겨져 있다는 것도 동시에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가끔은 멸망할 것 같고 황폐할 것 같고 무너질 것 같고 또 다 잘려나갈 것만 같은 마음이 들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마치 하나님, 우리 전사님이 전사님이 비행기를 타기 전에는 너무나도 두려웠지만 절대 고도라는 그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갔을 때에는 맑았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눈앞에 있는 상황은 폭풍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께로 더욱더 올라간 우리의 삶은 언제나 희망과 맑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시선으로 내 앞에 있는 문제만 보는 게 아니라 더 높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언제나 구루터기와 같은 희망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남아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소년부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